네.
네.
아니요.
아니요?
친해질 것 같아요?
친해집니다.
어, 전 싫어요. <laughs>
서로 기싸움하느라 못 친해질 것 같은 느낌?
그렇게 막 가깝게 지내고 싶진 않아요. 왜냐하면 저는 제가 답답하거든요.
남한테 피해 안 주고 말 답답하게 안 하고 직설적이고 시원시원하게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완전 친해지고 싶어요. 제 성격 너무 좋아요. 남들 배려도 잘하고 차분하게 화난 것도 설명해주고 저는 제가 너무 좋아요.
문제가 생겼을 때 해결책을 잘 내주고 진짜 친구 한해서 챙겨주기도 잘 챙겨주고.
그런 사람도 <laughs> 만나봤는데 서로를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. 자기만의 신념이 엄청 확고해가지고 내가 생각하는 게 있는데 그 틀에서 벗어나게 행동을 하면 이해를 못 하거든요. 생각하는 게 아예 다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
진짜 싫습니다. 제가 더 많이 말해야 되는데 걔가 더 많이 말하고 더 나대고 더 관심 받으면 질투나요. <laughs>
저랑 똑같은 사람 있으면 못 친해질 것 같은 게 제가 사소한 실수 같은 거 하나 하면 괜히 그거 가지고 마상해서 그냥 마음 문 콱 닫아버리고 너 오지 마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아서.
연락도 잘 안 하고 뭐 집에만 있고 좀 피곤할 것 같긴 한데 안 본다고 해서 우정의 크기가 줄어들지 않는 그런 느낌이어서 언제 봐도 편안한 사람이 될 수 있는데 거기까지 가기가 좀 힘들어서. 근데 뭐 친해져서 나쁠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.
저는 저 같은 성격이 마음에 들어서 친해질 겁니다. 저 같은 사람이랑.
아우, 가면이 엄청 많아요. 겉으로는 웃으면서 하하호호 해도 뒤에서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. 조심하세요, 여러분.
친구로서는 몰라도 일로서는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
친구로서 왜 별로일까요?
잔소리 되게 잘하고 좀 꼰대 같은 성격도 있기 때문에 같이 했으면 조금 피곤할 것 같기도 해요.
이 사람도 자기 얘기 엄청 하는데 그게 저랑 똑같거든요. 넌 내 영혼의 단짝.
저랑 똑같은 사람도 사람한테 관심이 없는 편이니까 안 친해지지 않을까요?
누구한테 뭐 물질적인 거든 감정적인 거든 뭘 받았을 때 항상 전 똑같이 하고 싶어 하거든요. 뭐 예를 들면 아무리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이라 해도 누가 저한테 뭐 오만 원짜리 뭘 해줬으면 저도 오만 원짜리를 꼭 해줘야 되고 너무 계산적으로만 이루어진 관계가 될 것 같아서 저는 저 같은 사람이랑은 친해지기 싫어요.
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제가 남의 이야기도 꽤 잘 들어주고 나쁘지 않은 담화 방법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<laughs>
진짜 필요한 상황 아니면 먼저 막 친해지려고 말 걸고 이런 성격이 아니어서 남들이 저를 봤을 때는 살짝 저렇게 까칠하지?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싫어하는 게 너무 얼굴에 티가 잘 나가지고 그렇게 호, 호감형은 아닐 것 같다. <laughs> 근데 친해지면 호감형이다. <laughs>
약간 자발적 아싸 그런 분들한테는 다가갈 필요성을 조금 못 느끼는 것 같아요.
옆에서 혼자 자기 얘기만 엄청 하는 사람. 옆에서 자기 얘기 계속하면 저한테 관심이 안 오잖아요.
고등학교 친구를 만났는데 아 반갑다 하고 인사하려고 하는데 냄새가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빠이빠이 바로 쳤던 경험이 좀 있습니다.
그 사람이 만약에 과자 먹고 있는데 먹을래? 하고 주면은 좀 찝찝하기도 하고.
얘기에 집중을 하고 싶은데 냄새가 거슬려가지고
자꾸 이렇게 만진다거나 너무 깊게 물어보는 부담스러워서 별로 안 친해지고 싶어요.
가식적인 사람. 초면에 억지 하이 텐션 있잖아요. 아, 너무 예쁘다 막 이런 식으로 그게 눈에 보일 때.
제 말에 사사건건 막 태클 걸고 별것도 아닌 걸로 자꾸 제 말 부정하는 그런 사람. 누가 봐도 제가 맞는 일인데 엥? 그건 아니지 않아? 엥? 이건 이렇게 하는 건데? 약간 본인이 최고다 이런 느낌?
초면에 욕한다거나 약한 사람한테 센 척을 한다거나, 고등학교 때 일집 무리들이라 해야 되나, 약간 그 무리들이 순하고 얌전한 친구들한테 야! 너네 조용히 해! 무슨 무슨 년들아! 막 이러면서 자기네가 평소에 더 시끄러우면서, 그래가지고 제가 그냥 너네가 평소에 더 시끄러워.
혐오적인 표현 쓰는 사람? 예를 들어서 사회적 약자를 비하하는 표현들, 그런 거는 제가 <laughs> 좀 들은 적이 있어서.
장난은 다 같이 재밌으려고 치는 건데 자기만 재밌는 장난을 치고 분위기가 싸해지면 눈치 없는 사람인 것 같아서 별로 친해지고 싶진 않아요.
좀 무례한 사람? 어른들한테 잘 못하는 것도 싫긴 한데 공공장소에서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흡연하거나 이런 사람도 되게 저는 무례하다고 생각합니다.
별로 그렇게 친한 사이가 아닌데 이렇게 막 친해지려고 너무 노력하는 게 눈에 보이면 부담스럽다고 느끼고 오히려 덜 친해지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.
저는 욜로라는 거를 되게 싫어하는데 인생은 한 번이니까 오히려 더 내 주관을 또렷이 갖고 열심히 준비해서 잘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? 하루하루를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별로 친해지고 싶지가 않아요.
제가 사람들 신경을 되게 많이 써요. 저는 성격이 그래서 밖에 사람들 엄청 많고 막 그런데 거기서 욕하면서 목소리 엄청 커지면서 그런 사람들을 좋아하지 않습니다. 같이 있기 쪽팔려요.
제가 예의에 대한 선이 좀 높은 편인데 제가 알바를 많이 해보다 보니까 뭐 식당이나 이런 데를 가서도 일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친절하게 하는 편인데 말투가 툭툭 뱉는다고 해야 되나? 그렇게 행동을 하면 친해지고 싶다는 생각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.
너무 깨발랄하게 나서는 사람들이랑은 처음에는 별로 안 친해지고 싶은 것 같아요. 술자리 같은 데서 막 아무도 말하는 그 걔만 말하고 있다든지, 처음 만난 사이에 갑자기 저한테 남자친구에 대한 고민 상담을 한다든지. 근데 점점 그 사람을 보면서 아, 저게 일부러 나대는 게 아니라 제 성격이구나, 약간 이렇게 생각이 들면은 그때부터 약간 호감으로 바뀌는 것 같습니다.
좀 말을 세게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 약간 서로를 좀 더 존중하고 배려해주는 것도 대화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공격적으로 말을 하면은 친해지고 싶지가 않습니다.
뒤에서 확실하지도 않은 거를 자기 마음대로 부풀려서 이야기하는 사람들. 앞에서도 못한 말은 뒤에서도 하지 말라는 말 있잖아요. 아우, 진짜 너무 싫어. <laughs>